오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게 되는 장면을 연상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무엇을 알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을 번성하게 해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사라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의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아브라함을 하갈과 동침하게 해서 아이를 얻게 되지요. 그렇게 얻은 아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마엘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람의 방법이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에 이삭의 후손과 이스마엘의 후손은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적대 관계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삭과 리브가는 에서와 야곱이 리브가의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25장 23절을 같이 볼까요? 반대로 한 장을 넘겨서 25장 23절의 말씀. 오늘 본문 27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25장 23절의 말씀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문맥상 리브가가 하나님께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하나님께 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혼자만 알고 있었을 것이 아니라 이삭에게도 분명히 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언약이 작은 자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서두에서 이삭은 야곱이 아닌 누구를 부릅니까? 맏아들 에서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축복을 빌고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고 있는 것이지요. 27장의 내용들을 보면 4개의 만남의 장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첫 번째 만남의 장면이 이삭과 에서의 장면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계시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이삭은 야곱을 부른 것이 아니라 맏아들 에서를 불러서 그에게 축복을 내리고자 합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1절에 하지요. 1절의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27장 1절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멘. 마치 복선과도 같지요. 27장에서 벌어질 모든 일련의 사건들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1절의 말씀에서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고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다는 것은 정상적인 분별력을 상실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 결정적인 증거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을 부른 것이 아니라 에서를 불러서 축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장 28절에서 알 수 있었듯이 이삭은 애초부터 야곱이 아니라 에서를 더 편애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삭이 맏아들 에서를 불렀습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제 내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언제 죽을는지 알 수가 없으니 너는 지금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가서 나를 위해서 사냥을 하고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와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먹고 너에게 마음껏 축복해 주겠다 말합니다. 당시의 전통에서는 당연히 장자인 에서에게 축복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삭의 눈이 어두웠다는 것은, 잘 보지 못했다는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하나님의 그 언약의 축복을 이어주기를 원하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외면하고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생각대로 에서에게 장자의 복을 빌어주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현재의 이삭의 모습은 모리아산에서 아버지의 뜻에 자신의 모든 처분을 내어 맡기던 그때의 이삭의 모습과는 다릅니다. 또 어떻습니까? 그랄 땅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흉년이 들었을 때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그 이삭에 말리지요. 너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땅에 머물러라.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랄 땅에 계속해서 머물렀던 이삭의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그랄의 사람들이 우물을 메어버리고 계속해서 다툼과 시비를 걸어도 물러나고 또 물러났을 때의 그 이삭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지고 나이가 먹어서 영적인 분별력을 많이 잃어버렸고 또 오랜 시간 동안 부유함에 젖어 살다 보니 영적인 감각이 그만큼 무디어져 있었던 이삭의 모습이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면 리브가와 야곱의 만남이지요. 이삭과 에서의 대화를 누가 엿들었습니까? 리브가가 들었습니다. 리브가는 아무래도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들었기 때문에 이삭보다 더 선명하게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리브가도 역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있었다면 남편 이삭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두 아이가 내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셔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장자의 복을 빌어줄 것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남편 이삭에게 충고의 말을, 조언의 말을 건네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리브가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리브가 역시도 이삭이 에서를 편애했던 것처럼 리브가는 야곱을 편애했습니다. 에서를 더 싫어하게 된 것은 어떤 연유 때문이었습니까? 26장 말미에 나와 있듯이 에서가 헷 여자들을 데려다가 아내를 삼으면서 그 모습을 이삭과 리브가는 굉장히 못마땅해했고 불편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리브가의 마음은 야곱을 향하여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속고 속이는 그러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모든 계략은 애초에 누구로부터 시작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까? 리브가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지요. 리브가가 야곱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죠. 내가 네 아버지와 네 형 에서가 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를 불러서 사냥을 하게 하고 그 사냥한 고기를 별미를 만들어서 먹고 나서 네 형 에서에게 축복을 내리겠다고 말한다. 그러니 아들아, 너는 빨리 내가 말하는 대로 행하여라 말하고 있는 거죠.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지금 즉시 염소떼에게로 가서 아주 좋은 두 마리의 새끼 염소를 잡아서 내게로 가져와라. 그러면 내가 그 새끼 염소를 가지고 아버지가 좋아하는 별미를 만들 것이다. 그것을 네가 가져가서 아버지에게 드리고 축복을 받아라 이야기하는 거죠. 야곱이 무엇이라고 반론합니까? 어머니, 어머니, 나는 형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지 않습니까? 형은 피부에 털이 많은데 나는 매끈매끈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당연히 나를 금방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축복은커녕 저주를 받게 될 것이 아닙니까?
이 말씀의 내용에서 야곱의 반박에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지 않겠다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들키게 될 것을 염려하고 있는 거죠. 리브가가 다시 야곱에게 말합니다. 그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 너는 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서 새끼 염소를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리브가가 에서가 입던 좋은 의복을 찾아왔습니다. 새끼 염소를 잡아온 야곱에게 그 형 에서의 옷을 입히고 염소의 털을 어떻게 합니까? 목덜미와 팔에 바르게 합니다. 그렇게 주도 면밀하게 계략을 꾸미고 일사천리로 그 일을 진행시키고 있지요. 여기서 리브가의 모습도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을 두말하지 않고 따라 나섰던 그 현명했던 리브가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야곱을 편애함 때문에 남편 이삭을 속이고 사랑하는 아들 야곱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축복을 받게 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심으로 모든 열정을 쏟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리브가가 지금 이 순간에라도 현명했다고 하면, 분별력을 가졌다고 하면 그 어떤 모략을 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한 그 뜻을 어떤 방법으로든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사실을 판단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리브가 역시도 영적인 감각이 무디어져서 그런 판단력을 상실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자기가 편애하는 야곱에게 장자의 복을 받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만 앞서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두 번째 장면이었고요. 자, 세 번째 장면은 어떤 만남입니까? 이삭과 야곱의 만남입니다. 남편과 아버지를 속일 모든 준비를 마치고 리브가와 야곱이 이제 준비가 다 된 다음에 야곱이 별미를 가지고 아버지 이삭을 찾아가게 됩니다. 야곱이 아버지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이삭이 묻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라고 묻지요. 여기서 이제 야곱의 첫 번째 거짓말이 시작이 됩니다. 19절의 말씀을 같이 볼까요? 19절. 27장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참 흥미로운 장면들이 여러 곳에서 발견이 됩니다. 한편의 영화를 만들 수도 있을 것이고 드라마를 만들 수도 있을 것이지요. 19절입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아멘.
어떤 거짓말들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거짓말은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은 무엇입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기 위해서 연이은 거짓말을 뱉어내고 있지요. 그런데 생각보다 에서가 훨씬 빨리 돌아왔다는 생각을 하게 된 이삭이 무엇라고 미심쩍어서 묻습니까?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아왔느냐 묻고 있지요. 다시 야곱의 거짓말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게 되지요. 무엇이라고 야곱이 말합니까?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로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기에는 양심에 많은 걸림이 있었겠지요. 갈수록 야곱은 대담해지고 있습니다. 시작은 어려웠겠지만 이미 그렇게 아버지를 속이기로 마음먹은 이상 더 대담해지고 있는 것이지요. 이삭은 계속해서 무언가 약간의 찜찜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야곱을 가까이 오게 하더니 야곱을 만져보면서 말합니다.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이야기합니다. 이 순간에 야곱이 얼마나 떨렸을까요? 심장이 오그라들지 않았을까요? 오금이 저리지 않았을까요? 그런 야곱의 심정을 알기나 하듯이 한 번 더 아버지 이삭의 예리한 질문이 야곱의 마음을 찌르고 들어옵니다. 그 말이 무엇입니까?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라고 묻습니다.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제가 느끼기에 이 질문은 정말 무섭습니다. 아버지의 진심이 담긴 물음이었지요. 야곱의 양심을 건드리는 물음입니다. 아마 저 같았으면, 제가 이런 상황 속에 있다고 하면 참고 참았지만 이 물음의 순간에 마음이 무너져 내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그만 축복에 눈이 멀어서 감히 아버지를 속이고자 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무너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떻습니까? 이미 내친 걸음이었던 것 같지요? 무엇이라고 대답해요? 그렇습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물론 음성을 좀 떨렸을지 모르지만 주저하지 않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그렇게 이삭은 야곱이 가져온 별미를 먹고 야곱이 에서인 줄 알고 축복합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였고 아버지 이삭은 아들 야곱에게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야곱에게 아버지 이삭의 축복이 주어지는 것은 분명히 25장 23절에 말씀했듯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들여다보면 영 깨끗하지가 않지요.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과정들을 내버려 두고 계시는 것일까? 왜 이렇게 깨끗하지 않은 거짓말로 점철되고 있는 이렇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과정들을 용납하고 계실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되지요. 성경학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에서 이해를 합니다. 첫 번째는 에서와 이삭의 죄악이 리브가와 야곱의 거짓말보다 훨씬 더 악했기 때문에 용납했을 것이다 라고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오랜 시간 동안 부요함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분별력이 무디어지고 미지근해져 있는 거죠. 영적인 분별력을 완벽하게 상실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사람의 생각을 앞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경솔하게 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으로 알 수 있어요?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권리를 동생 야곱에게 넘겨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에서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부모의 근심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부모에게 기쁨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에서는 분명히 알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문제 삼지 않고 이방 여인들을 데려다가 그것도 두 여인을 데려다가 아내로 삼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그들의 악함이 리브가와 야곱보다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님께서 허용을 하신 것이다 말하는 거지요. 두 번째는 리브가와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충분히 알고 그것을 사모하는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용납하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사모하는 열심이 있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지요. 축복의 가치도 모르고 그것을 존중할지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이다 하는 이야기지요. 정리하면 리브가와 야곱의 거짓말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은 분명 아닙니다. 그러나 리브가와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알았고 그것을 사모하는 열심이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삭은 영적인 감각이 아주 무디어지고 분별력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에서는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동생에게 넘길 만큼 경솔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리브가와 야곱의 거짓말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것이고 나중에 리브가와 야곱에게는 그 거짓말에 대한 충분한 값을 치르게 하십니다. 어떤 값을 치르게 하십니까? 이후로 리브가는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다시 볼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삼촌 라반의 집으로 보내고 나서 리브가는 더 이상 아들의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야곱이 다시 돌아왔을 때는 리브가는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다는 것이지요. 야곱은 어떻습니까? 삼촌의 집에서 속이는 자였던 야곱이 누구에게? 삼촌 라반에게 수차례 속임을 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20여 년 동안 속이는 자의 습성들을 다 하나님께서 걸러내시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이렇게 세 번째 장면이 지나고 마지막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 이삭과 에서가 만나는 장면입니다. 에서는 꿈에도 몰랐을 것이지요. 이미 아버지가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빌어버렸다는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열심히 사냥을 해와서 별미를 만들고 아버지에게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호탕하게 이야기하지요. 아버지, 제가 사냥한 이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해 주십시오. 호탕하게 말합니다. 그때 아버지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이 무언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지요. 이삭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는 누구냐 이야기하지요. 너는 누구냐? 아들 에서의 말을 듣고도 이삭은 이야기합니다. 너는 누구냐? 에서가 말하지요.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삭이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를 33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지요. 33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같이 보세요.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무엇이라고 이야기해요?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얼마나 놀랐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로 끝이지요. 에서가 아무리 울며 소리를 질러도 엎질러진 물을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에서가 분노하면서 소리 지르는 장면이 36절에 나와 있지요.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이 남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런데 첫 번째, 그가 두 번째로 나를 속였다 이야기하면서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다라고 하는 말은 좀 다르지요? 의견이 다르지요? 무엇이 다릅니까? 빼앗긴 것이 아니라 팥죽 한 그릇에 스스로 본인이 자발적으로 팔아 넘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장면들을 이어서 마지막 장면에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41절과 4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41절의 말씀과 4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죠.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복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아멘. 여러분 자세히 보셨습니까? 뭔가 좀 이상한 장면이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 이상합니까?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어디에 이르기를 이라고 말합니까? 심중에 이르기를 이라고 41절에 말합니다. 심중은 어디입니까? 마음에. 그러니까 에서가 지금 한 말은, 에서가 무엇이라고 말했어요? 아버지가 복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그 말은 어디로 한 말입니까? 속으로 중얼거린 말이란 얘기죠. 속으로 마음으로 한 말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42절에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누구에게 들렸어요? 리브가에게 들렸습니다. 리브가에게 들림에 이 문장대로 하면 서로 아귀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에서가 분노해서 야곱을 죽이고자 한 것은 마음의 생각이었는데 리브가는 그것을 귀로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아마 이 말은 에서가 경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음에 품은 생각을 어떻게든지 입술의 말로 표현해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리브가가 그 말을 결국은 듣게 됐을 것이다. 한 가지 이해할 수 있는 장면이고, 또 한 가지는 에서의 그 몸짓과 표정과 모든 행동들이 야곱에게 큰 해악을 끼치게 될 것을 충분히 리브가가 짐작할 수 있어서 이제 피할 길을 제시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아무튼 그 마음을 그 말로 하지 않았어도 리브가는 충분히 들을 수 있을 만큼 느낄 수 있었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지요. 오랜 시간 동안 부요함에 젖어 있었던 이삭과 리브가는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리브가와 야곱의 거짓말이 묵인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더 이상 야곱을 볼 수 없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거짓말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지요. 야곱에게는 어떻습니까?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여 년간 삼촌에게 속임을 당하면서 훈련을 받게 하심으로 야곱을 결국에는 이스라엘로 새롭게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에서는 하나님의 복의 가치를 경솔히 여기고 존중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 히브리서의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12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신약성경 뒷부분에 있는 히브리서 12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죠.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야곱은 경솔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의 복의 가치에 대해서 경솔했고 그것을 존중할 마음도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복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야곱은 어땠습니까? 그것을 사모하는 열심이 남달랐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수용하신 것이고 분별력을 상실하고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이삭을 막아내시고 당신의 주권적인 섭리하심 속에 야곱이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하신 것이 27장의 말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무디어지지 않도록 경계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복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인지하고 리브가가 그랬던 것처럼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또 사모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현재와 같은 환난의 시절이라고 할지라도 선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하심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신이 아니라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를 직접 찾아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목양교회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하신 그 주권적인 섭리하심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형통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오랜 시간 동안 부요한 생활에 젖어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영적인 분별력이 무디어져 있었음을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의 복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알았고 그것을 사모하는 열심이 남달라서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 이삭을 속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분별력이 무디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더 성숙한 믿음을 통하여서 영적인 분별력이 예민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의 가치를 진실로 소중하게 여겨서 존중하여서 사모하고 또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과 육체와 가정과 모든 범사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